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한 3편으로 지금 정영순 작가님을 모시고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이 힘내는 거, 여러분 죽을 만큼 힘들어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실 수 있는 정영순님의 노하우, 지금까지 살아온 저분의 얘기를 하려면 아마 한 달은 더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아, 작가님 안녕하세요.
음, 음. 안녕하세요.
아, 작가님.
네.
와, 작가님이 지금은 이렇게 밝고 명랑하고 씩씩하지만 진짜 두 번이나 죽고 싶었을 때가 있었다고요?
음,
기도도 했다고요?
네.
그때? 자살 기도도?
네. 네.
솔직히 말할게요.
아니,
예, 예,
제가, 이제 여자들이 50대 되면 좀 갱년기 오잖아요.
네,
갱년기도 왔고, 또 이제 환경적인 요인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거 이제 이야기하면 또 이제 다치니까 여기서 얘기하고 그래서 그때 너무너무나 절망적이고 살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었습니다.
예, 예.
돈에 시달려, 사람에 시달려. 내가 이거 왜 살았지? 저 굉장히 열심히 살았고요. 공인중개사를 홍대에서 했습니다. 홍대에서 그 홍대가 상가가 막 개발되는 과정에 땅 작업해서 목돈도 많이 만져보고 그럴 때 일 하나 벌려서 집도 하나씩 사고 그런 식으로 돈도 많이 벌었지만 그랬던 내가 이렇게 자존감이 떨어지고 의욕이 없고 그 돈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때 그냥 살겠다는 의욕이 일도 없었습니다. 그냥 저녁에 눈을 감으면 잠이 안 옵니다. 잠이 안 와서 정신과를 갔습니다.
그런 분들 많아요, 지금.
정신과 의사 선생님한테 상담했더니 우울증이라고 우울증 약을 처방해 주더라고. 그런데 그 약을 먹으면 낮에도 사람이 비실비실해. 밤엔 또 잠이 안 와. 잠 안 온다니까 또 수면제 처방해 줘. 수면제 먹고 잠자는 것은 온전한 잠이 아니더라고요. 살아보니까. 근데 어떻게든 살아내야 되겠다는 내가 생각을 가지고 달려들다 보니까 같이 우울증 걸렸던 내 또래 친구가 있었어요. 이 친구한테 나 진짜 이러다가 내가 무슨 일 내겠다. 어? 어느 날 어머니가 옆방에 자는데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어서 잠을 자고 싶어서 그냥 수면제를 내가 다 털어서 넣습니다. 눈을 떴는데 대학병원 응급실이더라고요. 그 다음날 내가 무슨 짓을 했던가. 그럼 그 다음에 그 짓을 안 해야 되는데 그래도 개선이 안 되고 더 더 계속 그런 생각이 드니까 몇 개월 후에 똑같은 일을 또 벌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깨어났을 때 내가 이러고 살면 안 돼. 그래서 시작한 게 주변 지인 친구한테 해가지고 심리치료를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심리치료 받을 때 그 여성의 전화인가 거기다가 전화를 해서 제가 지금 죽을 것 같고 옆에 있는 사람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랬더니 거기서 제일 먼저 긴급하게 상담을 잡아줘서 그 상담을 잡아줘가지고 대학교에 가서 제가 상담을 10회를 받았는데 그때 그렇게 받고도 그게 개선이 안 돼가지고 개인적으로 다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심리치료를 3년을 꼬박 받았습니다. 받으면서 심리치료를 받는 게 별것도 아니더라고요. 이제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나를 찾는 겁니다. 나를 발견하는 작업을 꾸준히 하는 거야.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니까 이제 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돈이 시작은 돈이겠죠. 뭐든지. 그래서 그래, 내가 죽었으면은 그때 죽었으면은 나는 죽일 아주 나쁜 사람으로 남아있을 거예요.
그쵸.
살만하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제가 괜찮게 사는 사람이잖아요. 좋은 차 타고 넓은 집에서 가질 거 다 갖고 있는 내가. 사람 그 속에 안 들어가면 모릅니다. 그 들어가 봤을 때 얼마나 힘든지 그걸 또 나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는데 누구한테 이걸 떠듭니까? 떠들 수도 없고. 그런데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났지 않습니까? 다시 살아나고 노력해서 심리치료 받고 이렇게 다시 사업을 시작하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동안 옆도 뒤도 안 보고 뒤를 보면 한 걸음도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뒤를 보면 우리가 그때 내가 그 선택만 안 했더라면 이 후회스러움에 한 걸음도 못 가는데 뒤는 앞으로 가는 그런 선택할 수 있을 때 내가 피해갈 수 있는 경험을 자산으로 남겨놓고 앞만 보고 가는 거야.
맞습니다.
그냥 앞만 보고 가다 보면, 그러니까 제가 한 5년 동안 옆도 뒤도 안 보고 앞만 보고 계속 투자해가면서, 그럼에도 빚 산더미 있으면서도 투자해가면서도 뭐 팔아먹을 집이 있었으니까 그거 다 팔고 저 지금 월세 삽니다. 월세 살아도 이렇게 마음 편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월급 받는 것은 월세 내고 나머지 제 생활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뭐 돈 많이 필요도 없고요. 저는 건강은 잘 제가 챙겨서 한 80까지는 제가 현역으로 뛸 것 같고, 그러면 가질 거 뭐가 두렵습니까? 그냥 우리 아이 이제 제가 나이가 60입니다. 우리 아들 장가 가서 지하가림 하고 있고 나한테 손 안 벌리고 있고 열심히 살고 있고, 또 우리 어머니 요만큼 치매가 요만큼만 더 진행 안 되길 바라는 마음이고, 그러니 죽을 것 같이 두 번이나 그 돈 때문에 시달려서 죽을 것 같이 힘들던 것도 살아보니 사라지더라. 그냥 일어나게 되더라. 일어나니까 걷게 되더라. 걸으니까 뛰게 되고, 그리고 이 책을 쓰게 된 것도 내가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이 유튜브, 이 뉴스를 볼 때마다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 대한민국이 전 세계의 가장 자영업자가 1위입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 사업 중에 소상공인이요, 99%가 소상공인입니다. 이 소상공인이 견뎌내줘야지 이 피라미드 같은 경제 구조에서 우리가 맨 밑바닥에서 날마다 죽고 살아나고 살고 이 올라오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씁니까? 그냥 앞만 보고 오늘 이 문제 하나만 해결하다가 가다 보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내 몰리게 돼도 이 또한 내 선택이려니 하고 받아들이고 다 하면 내 몸 건강하면 어디 가서 다시 직공으로 일할 수 있고, 내가 사장으로 견뎌봤기 때문에 사장 마음을 알아서 더 잘해줄 수 있고, 더 잘해주다 보면 그게 또 내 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겁니다. 인생이 죽는 날까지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살아보니까 죽을 마음으로 사니까 사라지더라.
감동적인 스토리를 뭐 끊지 않으면 뭐 이건 뭐 이거 저기 김미경 씨 저리 가란데요. <laughs> 그리고 리얼이잖아요. 이건 리얼. 직접 겪으면서. 그리고 제가 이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그 사람으로 인해서 또 이렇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게 사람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는데, 아까 제가 감동적인 얘기를 잠깐 들은 거는, 저는 여태까지 영수님이 어머님한테 너무너무 잘해서, 지금도 어머님에게 너무너무 잘해서 효녀, 나는 엄마한테 잘 못하는데 영수님은 너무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어머님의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영수님을 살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홀로서기를 시작할 때 주머니에 100만 원도 없었습니다.
원룸으로 갔죠?
진짜로.
어머니랑 원룸으로 가셨죠?
네. 그것도 원룸으로 갈 형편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친구분들, 여기 모시고 왔던 그 친구분들 하고 이제 마지막 식사를, 내일이면 이제 우리 어머니가 아들 집으로 가는 날이야.
네.
며느님이 모시러 오기로 했습니다. 엄마를. 그래서 이제 엄마 친구들이랑 같이 식사를 하려고 자리에 마련했는데, 그 자리에서 식사 다 하시고 제가 말씀드렸죠. 사실은 어머니가 내일은 오빠 집으로 갑니다. 그랬더니 뭐 엄마 친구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무슨 일이냐? 응? 왜? 그러길래 사실은 이만저만 해서 제가 이렇게 됐습니다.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 모든 것을. 그랬더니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래서 그 친구분 중 한 분이 다행히 원룸이 있었어요. 분리형 원룸이 조그만 방 하나가 있는데 어머, 그 방이 저를 보고 웃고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어머님이 내일 가는 날인데도 그 순간까지도 나는 안 가고 싶다. 나는 너하고 살고 싶다. 그래서 엄마 나는 돈도 없고 갈 데도 없는데 왜 잘 사는 오빠 집 가서 살지. 왜 나한테 자꾸 나 힘들어 죽겠는데 엄마 있으려고 그래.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도 나는 너하고 살고 싶어. 그래서 아이, 어쨌든 어머니 모시러 오기로 한 우리 올케가 그러니 보증금을 해주더라고. 그 엄마가 안 간다고 하니까 그 돈으로 원룸 들어가서 살고 제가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도 하루도 쉬지 않고 무조건 집에서 나갔습니다. 집에서 있으면 또 우울할까 봐. 집에서 나가서 내가 지인의 부동산 사무실 가서 앉아서 청소해주면서 나 여기 돈 벌러 온 거 아니고 집에 있으면 우리 엄마가 내가 집에서 우울하게 있으면 힘들까 봐 저 나옵니다. 나 여기서 청소만 하고 줄게.
아이 진짜.
<laughs> 아우 죄송합니다.
<laughs> 아우 진짜. <laughs> 울어요 저희 지금.
<laughs> 그러고 나와서 버텼는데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지금 살아나지 않았습니까? 살아났는데 엄마가 나 죽을까 봐.
너 죽을까 봐 못 간다. 가기 싫어서가 아니라
나 죽을까 봐. 그래서 저 지키느라고 살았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엄마라는 존재, 엄마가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네, 응. 그래서 지금도 저희 어머니는 치매지만 저 지키고 있습니다.
아, 참.
그래서 그렇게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러게요. 저는 영수님이 지키는 줄 알았더니 어머니가.
어머니가 저 지키는 겁니다.
<laughs>
근데 사라지니까 이렇게 사라져요. 힘들어도 다시 한 번 더 힘내서 내 부모가 있다면 부모 생각해서 자식 생각해서 다시 일어나세요. 일어나면 사라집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 책이 나온 것 같아요. 그죠? 이 책이 그래서 나온 것 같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laughs> 응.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힘내라 사장이라는 이 말이 여러분들 진짜 다 주저앉고 싶은 사장님들이 천지예요. 우리는 늘, 늘 생각을 할 거예요. 아, 내일은 어떻게 또 살아낼까? 내일은 어떻게 살아낼까?
그럼.
늘 걱정하면서 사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이렇게 힘내라는 힘내라 사장 그러는데 저에게 하는 말 같더라고요. 저에게.
근데 우리가 사장이라 하면 무슨 이 영업하는 사업장을 가지고 하는 사장을 다 얘기할 수 있는데 내가 말하는 사장은 일용직 월급을 받지 않고 일용직 하는 사람도 사장이고요.
예.
알바로 사는 사람도 사장이고 영업을 해서 먹고 사는 사람도 다 사장이거든요. 자기 자신을 고용한 사장입니다.
맞네요. 그렇네요.
네.
정말 우리 잘 이겨내야 될 거고, 지금 저는 그래요.
음, 음, 음,
지금 나라에서 저는 정치 속에 안 들어가요.
음. 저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왜 정치도 모르거니와 저는 제 자리에서 이 어려운 시기에 제 자리에서 제 역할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감히 제가 정치에 대해서 한마디도 거론할 수 없고 누구를 욕할 자격도 없고, 저는요.
음,
제가 잘못 살아온 제 인생도 있는데 남의 잘못 살아온 인생을 그 사람만 탓하는 게 아니라 저 자신만 잘 살아내면, 그리고 제 앞에 온 그 인연에 오늘날 저는 그러거든요. 제 앞에 온 저 사람을 잘 살게 해주고 싶고 그게 제 마음이기 때문에 저는 그걸로 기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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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제가 뭔가를 해줬는데 저 사람이 막 기뻐서 막 어떻게 날뛰고 막 날뛴다고 그러죠.
<laughs> 음, 음, 음,
엊그제는 딸기를 제가 찍고 왔어요.
음, 음, 음,
딸기를 찍고 왔는데 제가 한두 사람이라도 전화를 해서 딸기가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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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좋은 먹거리를 몰라주는 사람이 있었는데 알아주는 구독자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했는데 8천여 명이 거의 지금 한 10,000명 정도가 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어,
어떻게 주문을 해놔? 멘붕이 왔어요.
어, 어,
그랬는데 저는 그 멘붕 소리에 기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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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분이 얼마나 기쁨으로, 그 멘붕이라는 소리가 죽겠다는 멘붕이 아니라 행복해서 멘붕이 왔다는 그런 말로 들리니까 제가 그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음,
기뻐서. 아, 저분에게 도움이 됐구나.
음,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 유튜브 하나로 나는,
음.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선생.
그리고 좋은 사람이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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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이런 좋은 먹거리를 만들었는데 알아주니까 이 사람은 또 힘이 나고, 또 구독자분들은 좋은 먹거리를 사서 감사하다고 저한테 또 인사를 하시고, 저는 전혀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그럴 때, 그래서 이제는 그 기쁨이 저는 맛을 알았어요.
음, 음흠,
이제는 누군가와, 그리고 제 친구의 제 친구지만 훌륭한 친구라는 걸 알기 때문에 또 힘내라 사장.
음, 음,
이 사람이 자기 혼자 먹고 살려고 그렇게 아등바등거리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되고 앞으로도 자기는 정말 최고 적게 가져가는 사장이 될 거예요. 이 친구는. 아마 다른 사람들이 100만 원 가져가면 10만 원 가져가도 기쁘게 일할 사람이거든요.
음.
제 친구가. 그래서 이 힘내라 사장이라는 걸 쓸 수 있지 이걸 쓰고 그 주변 사람들이 있죠. 아까 그 할머니가 원룸을 주셨다는 할머니가 이 친구가 늘 그 큰 뭐요 차 큰 거 이름도 모르네 저는.
<laughs>
그런 차에다가 할머니들을 그냥 무슨 경로잔치 하는 것처럼 늘 차에다 모시고 다니면서 여기 가서 식사 대접하고 저기로 관광시켜드리고 그런 분 중에 한 분이라는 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서로에게 힘을 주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어렵잖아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음, 음.
사람이 옆에 있으면 많이 안 어려워요.
그리고 이 책 나오자마자 한 3주 정도 베스트셀러 올라갔습니다.
아, 그랬어요?
네, 네.
아유, 진짜 진심으로 축하하고 저는 진짜 이 친구가 잘 됐으면 좋겠고 잘 된 거를 이 사람은 자기 혼자 잘 먹고 안 살을 거고 좋은 일 했을 것이고 또 이 책을 봄으로써 많은 사람이 희망을 갖고 아까 이 눈물을 흘릴 때 저도 흘렸고 우리는 많이 같이 공감하는 게 많아서 소통이 안 되면 가족도 가족이 아니고요.
음, 음, 음. <laughs> 음, 음. 그럼요.
형제도 형제가 안 돼요.
음,
소통이 안 되면. 그리고 남편도 소통이 아니면 남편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럼, 그럼.
그래서 소통이 되는 친구가 옆에 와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공감이 되니까 저도 눈물을 판재기로 쏟게 되네요.
음. 아유, 아유, 이제, 진짜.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 책 나눔 많이 하겠습니다.
음,
예, 나눔 많이 하고, 네, 이제 작가분으로서 이제 승승장구 하실 거고 앞으로 TV에 나가서도 그렇고 많은 저기가 들어와 뭐죠?
음.
TV에서 오셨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모시고 싶어하는 그런 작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요. 아하, 감사합니다.
네. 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번 해주시죠.
뭐 하고 싶은 말은 똑같이 그렇습니다.
네.
아무리 힘들어도 살고자 하는 사람은 살게 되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고요. 포기하지 마시고 힘내서 다시 한번 후를 털고 다시 한번 도전해 보는 겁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살려고 죽으려고 해도 죽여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럼 네.
저도 거기까지 갔고 또 영수님도 작가님도 그 고비까지 갔잖아요.
음, 음,
저희는 다 그 고비까지 가서 지금 제 말을 뿜어내게 되고 이런 말이 나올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우주는 자연은 하나님은 부처님은 계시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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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할 사람은 절대로 죽이지 않는다는 걸 알았어요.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안 하고 오면 우주에서도 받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 열심히 일복 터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 내 사명이 내일까지면 내일까지 일하고 가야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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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내일 누군가, 오늘은 영수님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지금 찍고 있지만 또 내일은 또 누군가가 저를 또 기다리고 있는 분이 계시면 또 그분을 위해서 또 열심히 또 일할 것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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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젠 돈 쫓아가지 않아요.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제가 딸기 찍고 뭐 찍고 그러니까 이제 김 선생이 돈독이 올라서 농민들 등쳐먹고 산다 뭐 이러시는 분도 계신데 그거는 저하고 소통이 안 돼서 그러시는 거예요.
음, 음, 음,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그런 일은 없고요. 저희 공동체 10분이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혜를 짜서 무엇을 하지 저를 위해서 지혜 짜진 않습니다.
음.
영수님도 영수님을 위해서 지혜 짜진 않을 거예요.
같이 살기 위해서.
그죠?
아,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자, 이거 영상 여러분들이 아마 힘든 분들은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을 한번 어느 서점이든 다 사실 수 있죠?
음, 음. 네네.
네, 많이 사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